다음 9번에 위 대화에 밑줄 친 A와 바꿔 쓸 수 없는 것은 9번이 정답이 뭐지?
5번.
I'm looking forward to going 무슨 뜻이야?
나는 갈 것이다.
기대되다야. I'm looking forward to까지가 기대되다야. 다 했으면 기다리고 있어. 이 사람 한 몇 분만 하고 바로 검사해줄게. 다음 거 하고 진행, 그러니까 연습하고 준비하면 돼. 이것들 다 답지에 나와 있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 아, 요거는 답지에 안 나와 있네. 이거 기대되다야.
네.
그래서 가는 게 기대되다야.
네.
틀린 거야.
네.
그다음에 B, we 대화에 B 알맞지 않는 것은 I'm afraid I can't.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어. 그래서 여기 답지에 보면은 써있거든?
네.
1번부터 5번까지 해석 써있으니까 해석을 외울게요.
네.
그 다음 1, 5종 어법상 어색한 것은 11번에서 어색한 게 뭐야?
5번.
왜 어색하지? 여기 so가 지각동사고 얘는 이 자리는 뭐 와야 돼?
현재.
현재 분사 또는 동사 원형이잖아.
네. 네.
이거 외울게요. 좀 이따 선생님이 이거 물어봐가지고 랜덤으로 반절 물어볼 건데 70점에서 80점 안 되면 탈락이에요.
네. 네.
어? 강훈이 다음 거 하고 있으면 돼요?
네.
그냥 궁금해서 본 거야?
네.
그리고 12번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찾아 고쳐 문장을 쓰시오. 는 왜 안 썼어?
모르겠어요.
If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 자리 있잖아. 여기 will 못 오지?
네.
여기 현재로 써야지.
네.
If I will, 아, if I see him tomorrow. 근데 여기는 will 써야 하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 전체가 미래일이지.
네.
나는 그에 대해서 물어볼 거야. 그가 내일 오면.
네. 네.
근데 여기다 will을 쓰면 여기는 현재로 쓴다니까?
네.
이해 갔어?
네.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여기 12번이 여기 써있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는 현재로 쓰고 미래일지라도 여기는 미래. 이거 외울게요. 이거 같은 문제 여기 좀 이따 풀어요. If의 의미가 두 가지 있는데 13번 if의 의미 두 가지 말해보세요.
If.
만약에랑
만약이랑 만약에는
인지 아닌지가 있어요.
네.
근데 13번에는 1번이 인지 아닌지예요.
네.
여기 선생님이 표시 안 했어도 그냥 다 외우세요. 알겠죠? 여기 해석 외우세요. 이거 해석.
네.
이거 해석해봐.
선생님, 여기 휴지 한번 써도 돼요?
어, 쓰세요.
1번이야, 2번이야?
1번 해석해봐요.
나는 알지 못할 것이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선생님.
그 대답이 맞는지 아닌지.
잘했어요. 그 대답이 맞는지를 나는 모르겠다. 여기서는 뭐뭐인지잖아요. if가.
네.
나머지는 만약에죠.
네.
여기 들어볼게요.
그 들어보는 거 선생님한테 말 안 하고 그냥 해도 돼요. 시험 볼 때만 말하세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2번이랑 3번, 4번, 5번은 만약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나와 함께 간다면 우리는 행복할 거야. 그래서 여긴 다 만약이에요.
네.
14번에 동그라미 버튼 누르면 돼요. 오른쪽 위에. 14번에 정답이 so play basketball이에요. 여기 정답 이거 외우세요.
네.
So play basketball. 이거 지각동사잖아.
네.
See, watch, hear, listen to feel. 여기 써 있어요. 여기 지각동사 이거 외워야 돼요.
네.
근데 이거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격 다음에 동사 원형 또는 ing, playing 둘 중에 하나 쓰면 되죠.
네. 네.
이해 갔어?
잘 모르겠어요.
이거 지각동사 얘네들이 지각동사거든?
네. 네.
이거 목적어 쓰고 근데 목적어는 her 같은 게 목적어지 she는 목적어 아니죠?
네. 네.
목적격 보어로 동사원형이랑 현재분사 둘 중에 하나 쓰는 거야.
네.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아까 see, watch, hear, listen to feel 있으면 목적격 쓰고 테드의 목적격은 테드, 동사 원형 또는 ing 쓰는 거야.
네.
그러면 해석하면 지호는 보았다. 테드가 야구를 하는 걸 gym에서. 이거 뜻도 외우세요.
네.
일단 여기까지 외울게요.
네.
더 해도 좀 너무 어려워할 것 같아.
네.
이거 20분, 15분 뒤에 검사할 거예요.